꼬꾸로꼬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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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아. 반갑습니다. 디아는 남자 김학구입니다. 디아블로 이 점 칠 래더 포 패치 내역이 나왔습니다. 바로 알아보도록 할까요? 우선 래더 포 출시는 한국 시간으로 오월 오일 오전 열 시부터 진행됩니다. 저도 불금이니까 오픈 달려가겠습니다. 그 다음 캐릭터 슬롯이 네 개 추가됩니다. 저처럼 캐릭터 스무 개 키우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ladder에서 게임을 즐기시다가 스탠에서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스킬 초기화 기회를 한 번 더 준다고 하니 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늑두루가 바로 곰인간으로 변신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네, 원래는 늑두루에서 인간, 그 다음 곰이었는데 바로 변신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늑두루 패치는 이게 끝입니다. 그리고 오늘 패치 중에서 가장 의미 있는 패치라고 할 수 있는 어쌔신의 트랩 관련 패치입니다. 암살자의 덫기술에 원소기술 피해 플러스 퍼센트가 적용될 예정입니다. 트랩신의 value가 좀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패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연속 적중 지연은 온라인에서 여러 명이 어떤 스킬을 썼을 때 일정 프레임 동안 데미지 포함 그 어떠한 데미지도 주지 못하고 스킬이 무시되는 걸 말하는데, 예를 들어서 다발 사격과 번개 파장을 아주 미세한 간격을 두고 이 두 개의 스킬을 사용하면은 한 개의 스킬만 데미지만 들어갑니다. 다른 하나의 스킬은 완전히 무시돼요. 그래서 이 패치는 두 개의 스킬을 써도 서로 다른 스킬을 일하면은 이렇게 스킬이 무시되는 걸 없애고 같은 스킬들끼리만 서로 무시되도록 패치한 겁니다. 그리고 이런 패치도 있고요. 네, 끝입니다. 업데이트가 없어요. 디아블로 포 나오니까 뭐 디아블로 투 패치는 이제 이런 식이네요. 리얼 업데이트입니다. 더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볼카토스 세트, 뭐 아이템 밸런스 패치 이런 건 하는데 뭐 룬워드 한 개라도 추가할 생각을 안 한다는 거는 뭐 뭔지 모르겠어요. 네, 할 말은 많지만 <laughs> 네, 하지 않겠습니다. 이해가 안 됩니다, 저는. 아니, 하다못해 룬워드 한 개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싸대기가 마련. 네, 여기까지 디아블로 이 점 칠 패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될 텐데 더 재밌고 좋은 디아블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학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꼬꾸로꼬꾸 꼬꾸로꼬꾸 꾸바. 아니, 그래도 그렇지 이게 뭐냐? 그쵸?